안녕하세요. 딸기네예요. <laughs> 지난번에 다 했죠. 그리고 제가 한 두어 시간 하엽을 위크한 아이들만 정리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요거 하고 물을 흠뻑 줬거든요. 그리고 나서 영상도 담았는데 제가 그 영상을 지워버렸나 봐요. 제가 버리는 거, 없애는 거, <laughs> 지우는 거 되게 잘해요. <laughs> 제가 그래서 그걸 지워버렸나 보더라고요. 제일 위크한이 하엽이 빨리 져서 위크한 아이들 위주로 하엽을 떼줬고요. 물 먹고 아직 흙이 안 말랐어요. 몬페리아 요거 입고예요. 그래서 아직 이파리가 떼기 조심스러운데 그래도 자리 잡았네요. <laughs> 신기해라. 이렇게 삐뚤어진 아이들은 옆에 상에서 떼어내고 그래도 자생력이 있어서 이렇게 잘 버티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오늘 보니까 한 아이가 또 떠나서 자리가 비었어요. 아직 여기 칸까지는 못 왔어요. 여기에서 지금 멈춰가지고 소방교육 한다고 해갖고 소방 호수 할 자리에 실사 나오신다고 소방서에서 그러셔가지고 여기 마을에 그거 있다가 같이 보러 나가야 돼요. 주택에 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할 게 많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만의 공간이고 우리들만의 자리라 좋습니다. 우와, 에일린 이쁘다. 물을 흠뻑 준 것 같은데 그래도 모자란 아이들은 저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 반응이 전혀 없는 아이들은 다시 뽑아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달래맘님 영상을 봤는데 아직 <laughs> 벌거벗었다고 표현하시던데 그렇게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러시면서 말씀해 주시기를 달래맘님은 겨울에도 분갈이 하신다고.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실내에 있는 아이들은 뿌리를 조금 잘라도, 가깝게 잘라도 잘 내리는데 밖에 있는 아이들은 조금 힘들 것 같으니까 뿌리를 너무 짧게 자르지 않고 분갈이를 하면 좋겠다고 하셔서 저는 밖이라고 해야 되겠죠? <laughs> 아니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지금 분갈이 할 아이들 더러 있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laughs> 내가 이걸 왜 시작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요즘에 친정 쪽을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것도 신경 써야 되고 저것도 신경 써야 되고, 그리고 흑미 아이들, 밖에 있는 아이들 신경도 써야 되고 여러모로 마음이 분주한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내는 이 아이들에게 고마워하고 있답니다. 이쁘다. 자꾸 선호하는 아이들이 확연히 드러나는 것 같아요. 기존에 마구잡이로 들였을 때 그 아이들은 <laughs> 그 아이들이 안 예뻐서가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게 확실히 이제 선이 그어져서 그 아이들은 지인한테 선물로 주기도 하고 친구한테 보내기도 하고 막 그러니까, 그러면서 자리 비우면 <laughs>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 위주로 또 선택해가지고 또 드리기도 하고. 얘 진작에 올릴 걸 그랬나 봐요. 탑 쌓고 있네요. 물도 들어가면서. 얘가 얼굴이 작아지긴 했는데 올 봄에 기온현상 때문에 맨 윗칸에 있다가 화상 입었던 아이인데 다 자리 잡았어요. 근데 이제 너무 벌어져서 수형이 안 이쁘길래 제가 이렇게 작은 화분으로, 선물 받았던 화분으로 옮겨줬습니다. 제가 물 주고 나서 어필했던 아이가 이 아이였던 것 같아요. 환엽 바나나민 예쁘죠? <laughs> 예쁩니다.
똥실똥실. 이제 이쪽에는 저 단열재로 둘러서 해가 덜 들어가지고 그거 뭐야, 생장등, 제가 생장등을 또 질렀거든요. <laughs> 그걸 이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햇볕 좋은 데는 건강하고 물마름도 좋고 그래서 색감도 예쁘고 금방 살도 차오르고 그러는 것 같은데 밑에 아이들은 조금 더딘 듯 싶어요. 그래도 물 흠뻑 주고 더 추워지기 전에 물을 더 주게 될까요? <laughs> 날씨를 보고 해야겠죠. 얘네들은 이제 바닥 하고 나니까 자꾸 흑미 아이들 자꾸 저 뒤쪽에서 아침에 몰래 이제 흑미, 제가 이쪽 반대쪽에서 봤어요. 흑미 없으면 가서 하나라도 안아올 생각으로. 근데 제 발소리에 벌써 후다다닥 숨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 니들 마음대로 해라 <laughs> 그랬어요. 얘 수빙금인데 <laughs> 조만간 얘도 이제 뿌리 <laughs> 새롭게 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긴 한데 목이 가늘가늘하네요. 요런 애들은 입고한 애들이에요. 버리기 아까워서 입고했더니 이렇게 성체가 돼갖고 너무 예뻐졌어요. 사랑스럽죠? <laughs> 빙산. 아유, 다져지니까 너무 예쁘네요. 생장점이 따글따글. 아, 예뻐라. 얘도 제가 언젠가 영상에 담을 때 얘 한번 키워보세요 하고 권했던 아이예요. 얼음공주. 예쁘죠? 핑크 샴페인 색감 보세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TM도 그렇고. 아, 이쁘다. 빨간. 아, 저거 떼줘야 되는데. 아직 하엽되는 거 이쪽까지는 안 왔습니다. <laughs> 저는 이런 아이들 좋아해요. 육종말이야. 멋지죠? <laughs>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저 밖에 소화전 교육하는 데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바람도 부네요. 덜커덩덜커덩 해서 저 온실문을 닫아놨더니 한결 조용해졌는데 문 열으면 바람이 막 들어와서 시끄러워요. 무섭기도 하고. 아이고, 얘도 자리 잡았다. 얘 여우별이야. 살구미 임금 얘는 아팠었는데 목대만 길쭉해가지고 다시 자르고 목대 자르고 해서 좀 깊게 심어줬어요. 소방서에서 오셨나봐요. 모두 행복한 저녁 되세요. 안녕.